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너즈예요. 오늘은 자, 이벤트 시작됐죠. 비밀의 책나무. 아, 비밀의 책방. 시작됐죠. 그래서 저 몇 개 한번 뽑아봤어요. 시험 삼아. 근데 이럴 수가. 자, 먼저 역시 초반에는 음식 나오죠. 러블리 핑크라떼. 근데 웬열인지 비밀의 책방 사서 드레스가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는 회중시계, 그 다음에는 내추럴 롱이 나왔어요. 제 뒷머리 보이시나요? 짜잔, 짜잔. 자, 제가 이번에는 하위권을 한번 신어봤는데요. 한번 수확해 볼게요. 역시 역시. 그래, 잘 알아. 너 마음. 그래, 작업복. 하하. 뭐 내가 이렇지. 그 좋았던 운은 딱 한 번뿐이네요, 여러분. 잘 알겠습니다. 와, 그 좋았던 운 딱 한 번이라니. 하. 하. 아이고. 그래, 잘 알았다. 자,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 또 심어봅시다. 아, 나 진짜 하위권 진짜 못해먹겠네. 상위권 그냥 심을까요? 상위권인가 하위권인가. 그냥 상위권은 많이 좀 뽑아봤으니까 얘 할게요. 나는 모르겠다. 여기에서 좋은 게 많이 나온다고 한다. 그래서 내가 이걸 한번 구매해보겠다. 자, 심어보자. 상위권 씨앗입니다. 이게 6시간 걸리니까 지금 2시 다 돼가니까 한 7시간에 수확하면 되겠네요. 7시에. 그러면은 7시에 다시 봐요.